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레벨업 속도를 조금 더 높여줄 수 있는 고급 스승 증표라는 아이템을 얻는 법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그 캐릭터 계정 외에 그 제자 캐릭터를 만들 수 있는 별도의 넥슨 계정을 따로 하나 가지고 있다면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니까 차근차근 한번 따라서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그 자신의 그 육성용 캐릭터를 넥슨 계정 1번, 그 다음에 제자 캐릭터를 만들 계정을 넥슨 계정 2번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넥슨 계정 2에서 아마 이제 talesweaver를 처음 시작하신 분이라면은 캐릭터가 하나도 없겠죠. 그래서 거기다가 녹턴 캐릭터하고 로아미니 캐릭터를 만듭니다. 자, 이 두 캐릭터는 다른 talesweaver 캐릭터하고는 좀 다른데요. 이 캐릭터들은 레벨 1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레벨 200부터 올라가는 그런 캐릭터예요. 그러니까 남들보다 훨씬 더 빨리 성장이 가능한 그런 캐릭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캐릭터는 어차피 성장시킬 캐릭터는 아니고 단지 이용을 하기 위해서 만드는 그런 캐릭터예요. 자, 이 녹턴하고 로아미니 캐릭터를 만드셨으면 여기 그 화면 오른쪽에 요 유령같이 생긴 아이콘이 있는데 요게 이제 소울링크라는 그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요 소울링크 시스템에다가 그 로아미니하고 그 녹턴을 서로 이렇게 여기 사슬 버튼을 눌러서 연결을 시키세요. 연결을 시키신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제 칸이 3개가 있죠. 그래서 하나는 이제 녹턴을 예를 들면 녹턴이라고 치고 탐험 보내기. 그 다음에 로아미니를 만들어서, 로아미니가 어딨지? 네, 여기 있죠. 로아미니. 얼굴 보시면 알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탐험을 보내요. 그럼 보통 이제 10시간에서 한 14시간 정도 걸리니까 여러분이 게임을 하지 않는 시간, 예를 들면 직장이나 이제 학교를 다니시는 분이라면 낮 시간에, 만약에 이제 그 밤에 이제 게임을 하지 않는다고 치면은 자기 직전에 이렇게 해놓고 그냥 컴퓨터를 끄시면 돼요. 그럼 얘네들이 몇 시간 동안 계속 이제 사냥을 하면서 경험치를 모으거든요. 그러면 이제 경험치가 이제 탐험이 다 끝나면 이제 완료를 누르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그 탐험을 한 결과가 있습니다. 보물 창고라는 걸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그 경험치를 담고 있는 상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요 상자. 자, 요 상자를 이제 그 여러분의 제자 캐릭터가 사용을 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자, 넥슨 계정 2에서 새로운 캐릭터, 제자로 사용할 캐릭터죠. 아무거나 좋습니다. 어차피 삭제할 캐릭터이기 때문에. 자, 새로운 캐릭터를 하나 만드시고요. 그 캐릭터를 가지고 일단은 처음 시작하는 위치가 여기 네냐풀에 있는 교실이니까 일단 교실에서 밖으로 나오세요. 자, 교실에서 밖으로 나오면 뭐 그림자 탑이 어쩌고저쩌고 뭐 그런 설명이 나오는데 그냥 엔터 눌러서 넘기시고요. 자, 요 아래로 쭉 내려오시면은 여기 이제 아그네스라고 하는 여기 그 확성기 들고 있는 여자 캐릭터가 있어요. 요 캐릭터를 눌러가지고 사제관리사무소로 가도록 하세요. 그냥 걸어가려면 머니까 이렇게 워프를 통해서 가면 빨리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면은 여기가 이제 스승과 제자를 관리하는 그런 관리 사무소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그 제자 캐릭터를 이렇게 놓으시고, 아까 그 유령 아이콘 눌러가지고 이 보물 창고에서 상자를 좀 꺼냅니다. 자, 상자를 몇 개를 꺼내냐면은요. 보통 이제 요 밑으로 갈수록 좀 낮은 사냥터고 위로 갈수록 좀 높은 사냥터예요. 그러니까 낮은 사냥터에서 상자를 한 개를 꺼내고, 높은 사냥터에서 상자를 한 7개 정도 꺼내시면 되겠죠. 그러면 상자가 총 몇 개입니까? 8개가 되겠죠. 자, 이거를 지금 제자 캐릭터라고 가정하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제자 캐릭터를 일단 그 낮은 사냥터에서 얻은 상자를 하나 더블 클릭을 해서 여세요. 그러면은 원래는 레벨 1이니까 이제 되게 조금만 경험치를 쌓아도 바로 다음 레벨이 되는데, 이 상자를 사용하는 순간 이 경험치 바가 꽉 찰 거예요. 근데 이 상태에서는 레벨업이 되지 않기 때문에 ESC키를 눌러서 룬의 정원으로 일단 들어가세요. 자, 룬의 정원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나옵니다. 물론 이제 캐릭터 선택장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와도 되긴 되는데 요게 조금 더 빠르기 때문에 그 방법을 쓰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레벨업 버튼을 막 누르시면은 아마 레벨이 10에서 한 20 정도까지 올라갈 거예요. 이제 그 상태까지 올려 놓으시고, 자, 그 다음에 자, 제자를 이제 레벨 6 이상 이제 그 상자를 이용해서 레벨업 시켰죠. 자, 지금까지 상자를 딱 한 개만 사용을 했습니다. 나머지 상자는 이제 나중에 사용할 거예요. 자, 이제 스승 캐릭터를 이제 접속을 합니다. 자, 그러면 스승 캐릭터가 이렇게 왼쪽에 서 있겠죠? 자, 그러면 구분을 위해서 제가 여기다가 스승이라고 해놓을게요. 스승. 자, 그러면 이 옆에 제자 이렇게 서 있겠죠? 네, 이렇게. 왜 간판이 안 뜨지?
제자 간판이 안 뜨네. <clears throat> 아, 이제야 떴네. 자, 요 자리에 일단은 제자가 서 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자, 제자가 방금 전에 레벨이 한 10에서 20 정도까지 한 번에 사냥을 하지도 않았는데 레벨업이 됐죠. 그럼 요 옆에 있던 그 스승이 어떻게 하냐면 되냐면, 그 키보드의 Shift 키를 누르고 그 캐릭터를 딱 클릭하면 요 캐릭터 주변에 이렇게 동글동글한 버튼이 나오면서 팀 가입시키기라는 버튼이 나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스승과 제자가 한 팀이 돼요. 자, 그러면 한 팀이 된 상태에서 스승이 사제 관계를 등록을 합니다. 저기 보면은 웬 할아버지가 앉아있죠? 이 할아버지한테 스승 캐릭터가 말을 걸어줍니다. 그래서 사제 관계 등록하기 딱 눌러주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스승 캐릭터가 있고 여기 제자로 등록되는 캐릭터들이 등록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요 캐릭터와 요 캐릭터는 스승과 제자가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스승과 제자를 도대체 왜 하느냐? 원래 제작사에서는 이제 고레벨 캐릭터가 저레벨 캐릭터를 이제 도와준다라는 그런 개념에서 만든 시스템이에요. 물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저레벨 초보 유저를 도와주는 것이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고요. 만약에 나는 혼자서 게임을 한다 라고 한다면 요 스승과 제자를 이렇게 조금 더 다른 방법으로 이용을 하는 그런 방법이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팀이 된 상태에서 자, 다시 한번 이쪽에 있던 제자가 아까 받았던 상자 7개 있죠? 네, 요거를 다 쓰세요. 더블 클릭해서 경험치를 또 꽉 채우시고 다시 한번 또 룬의 정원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아까처럼 또 레벨업을 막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레벨업을 막 눌러가지고 아마 레벨 60 이상이 될 겁니다. 67에서 68 정도까지 올라갈 거예요. 자, 그렇게 된 상태가 되면 원래 졸업 조건이 레벨 60입니다. 60이 넘었기 때문에 졸업이 가능하거든요. 그럼 아까 그 할아버지한테 다시 말을 걸어서 졸업 신청이라고 누르면 이제 스승과 제자의 관계는 끝나지만 저는 이제 제자를 육성해준, 옆에서 도와준 그런 역할이 되기 때문에 스승 포인트라는 것을 얻습니다. 그래서 여기 토미라는 캐릭터가 뭔가 아이템 쌓아놓고 기다리고 있죠. 이 토미를 딱 클릭을 해보면 여기 스승 포인트가 저는 현재 43,500 포인트 정도가 있는데 이 포인트로 이제 특수한 아이템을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스승의 증표라는 게 총 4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급 스승 증표는 경험치가 1.1배, 레어 아이템 획득이 1.1배죠. 근데 저 맨 아래 고급 스승 증표는 경험치 획득력이 1.8배, 그러니까 거의 2배가 되는 셈이죠. 예를 들면 경험치를 1000을 얻는 그런 사냥을 했다면 요 아이템을 사용하고 나서 사냥을 하면은 1시간 동안 1.8배, 거의 2배를 얻게 되는 셈이죠. 물론 레어 아이템을 얻으면 더 좋고요. 결국 이 고급 스승의 증표라는 아이템을 구입을 하기 위해서 제자를 한 명 졸업을 시킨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고급 스승 증표를 하나 사는데 8,000포인트가 드는데요. 이 8,000포인트를 얻기 위해서는 방금처럼 제자를 하나 만들어서 레벨업 시키고 졸업시키는 그 단계를 총 3번을 하시면 됩니다. 3번. 3번을 하면 8,000이 넘어가게 돼요. 자, 근데 이 고급 스승 증표를 과연 몇 개를 만들어야 되느냐? 사실 한 두세 개 정도만 만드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한 개만 있으면 되겠죠. 자, 현재 여러분이 스승인데 레벨이 260이고 제자를 3명을 졸업을 시켜서 고급 스승 증표를 한 개를 얻었다. 그럼 이 스승 증표를 하나를 사용을 하신 다음에 그럼 이제 1시간에서 아마 2시간인가 그럴 거예요. 그 시간 동안은 경험치가 1.8배가 되니까 열심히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열심히 사냥을 해가지고 레벨이 한 275 정도 되면은 그때 한번 또 와가지고 제자를 또 3명을 졸업을 시켜요. 그래서 고급 스승 증표를 또 얻고 나서 또 사냥을 막 하시고, 자, 그렇게 되면 275에서 285 레벨이 되는 거는 순식간입니다. 이거 285 레벨 정도면 이제 어느 정도 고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레벨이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이제 고급 스승 증표가 없어도 어느 정도 여러 가지 이제 경험치를 늘릴 수 있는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레벨업을 좀 빨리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설명한 요 방법은 넥슨 계정이 적어도 2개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캐릭터를 했다가 저 캐릭터를 했다 막 그래야 되니까 컴퓨터도 역시 2대가 있어야 됩니다. 제가 처음에 이 방법을 사용을 할 때는 제 방에 있는 컴퓨터 하나하고 또 다른 방에 있는 컴퓨터 하나를 이제 둘 다 talesweaver를 켜놓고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막 했는데 그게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이 보통 이제 컴퓨터 업그레이드 하면 기존에 있는 부품들 그냥 다 버리지 않습니까? 그거 버리시지 마시고 그냥 옆에다가 하나 이렇게 놔뒀다가 모니터 연결만 하면은 쓸 수는 있는 거니까 노트북이 있으면 더 좋겠죠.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캐릭터를 만들고 다 쓰고 나서 이제 캐릭터를 삭제하고. 왜 캐릭터를 삭제하냐면요, 그 캐릭터를 만들 수 있는 그 개수가 보통 온라인 게임들이 그렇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지금 제 경우에는요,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첫 페이지에 있는 캐릭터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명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페이지에 또 8명이 있어요. 근데 아마 이렇게 따로 이제 캐릭터 슬롯을 캐시로 구입을 하지 않는다면 아마 두 번째 페이지의 일부까지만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캐릭터를 더 만들고 싶으면 아이템을 사서 세 번째 페이지까지 만들어야 되는데 굳이 그러실 필요는 없고요. 만들고 나서 삭제하고, 만들고 나서 삭제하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삭제하는 방법은 캐릭터를 선택하고 이 캐릭터 삭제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근데 바로 삭제는 안 되고요. 한 일주일 정도 후에 삭제가 되니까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고급 스승 증표 경험치 1.8배를 해주는 그런 아이템을 얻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이 방법을 잘 알아두셨다가 사용을 하시면 아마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